이제 제가 메주를 이렇게 이불을 열면은 이 종이 상자가 습기가 올라오면서 이 짚이 발효가 되면서 같이 띄우기가 되었으니까 지금 제가 오픈하겠습니다. 짚에도, 짚에도 이렇게 하얀 균이, 짚에도 이렇게 하얀 균이 올라오기 때문에 요 사이에 보면 메주에도 이렇게 하얗게, 제가 이제 지금부터 메주를 하나하나 꺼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균이, 곰팡이 균이 발효가 돼서 지금 김이 무럭무럭 나고 있습니다. 이게 어제 구 일차에, 오늘 구 일차에 지금 발효가 하얀 균이 이렇게 몽실몽실 목화솜, 목화솜같이 이렇게 하얀, 하얀 균이 일어야 된장이 단맛이 나니까, 이게 만약에 까맣게 시커멓게 피는 균보다는 목화솜 피듯이 이렇게 하얀 균이 이렇게 피어 올라오면은 아주 잘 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짚을 한 겹을 이렇게 걷어내면은, 어, 밑에도 이렇게, 어, 아주 예쁜 색깔이가 나면서 메주 띄움이 됐기 때문에, 어, 짚을 꼭 없으면은 그냥 메주를 이렇게 붙여서 띄우셔도 되는데, 어, 짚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메주를 위에다 덮어 놓으면은, 어, 균이 잘 일어서 잘 띄워지니까 이렇게 메주를 짚을 띄워 놓으면 띄움이 잘 돼서 올해도 메주가 이천이십 년도 메주가 잘 띄워진 것 같습니다. 속에 띄움을 한번, 여기 메주 속에 띄움이 얼마나 됐나 이게 보시면 이렇게 말캉말캉 하는데, 요거를 제가 한번 메주 띄운 거를, 어, 갈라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천국 같은 진이 곰팡이 균이 그대로 뽀얗게 메주장이 이렇게 말라서 그대로 청국과 메주가 만난 것 같은 요런 느낌이 속에 그대로 노란, 어, 청국 같은 메주가 말랐고 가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노랗게 떴기 때문에 대, 간장은 요, 여기 가을색 여기 나는 데서 간장이 우러나고, 된장은 여기 말캉말캉한 여기에서 단맛이 나서 된장 맛이 잘 우러날 것 같습니다. 삼월장 염분은 조금 세게 해야 하는 이유는 장을 담그는 발효, 소금물에 적셔 있는 발효 시간을 조금, 어, 단축을 시키려면 염분을 조금 세게 넣어야 되고, 정월 장을 담그실 때는 어, 사십 일에 장을 떠도 되고 뭐 오십 일에 떠도 되는데, 오십 일이 가까워지면 이게 자, 메주가 흐물흐물해서 건지기가 조금 힘들고, 삼십오 일에서 사십 일차 되면은 이게 메주장을 딱 건져내기가 조금, 어, 쉬운 시-, 어, 단축되는 시간이 있어서 저는 삼십오 일에서 사십 일을 권하는, 어, 권장하는 이유는 주부님들이 빨, 빨, 빨리 시간을 단축시키면서 일을 하시는 거를 이제 지금 시, 새내기들 시간이 부족하니까 그런 걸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해서 일월, 양력 일월장을 담그는 걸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난해 메주 띄우는 걸, 어, 주-, 어느 주부님이 보시고 전체적으로 곰팡이가 하얗게 안 일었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고 댓글을 달으신 분한테 제가 또 이렇게, 어, 방송으로 이렇게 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진하게 안 나오는 거, 이렇게 진하게 놨을 경우에는 설정 온도를 제가, 어, 말씀드렸듯이 설정 온도를 약 한 삼 도를 넣어서 세게 해서 주면은 이런 이제 진한 이 목화송 곰팡이가 일고, 약하게 약간 한, 어, 방, 방 전기장판 온도에 한 이 도로 놓으신 분은 약간 이렇게 곰팡이가 약간 이렇게 피었을 가능성이 높은데, 요 정도 띄어도 장맛은 메주 끓일 때 자, 달게 잘 띄워놓으면 요 정도 메주 곰팡이가 일어도, 어, 장맛은 달게 나올 거니까, 어, 처음 초보 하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요대로 이제 건조를 한 이제 이, 일월 달 이제 약 한 십 일, 십오 일 동안 그대로 그냥, 어, 어디 베란다나 아니면 하우스 있는 분들은 하우스에 놔두시고, 베란다에, 어, 놔둬도 이제 이게 얼어 터지진 않으니까 놔뒀다가 일월 달에 장을 담그셔도 괜찮겠습니다. 요 정도 곰팡이만 피워도 아주 잘 띄운 거라고, 어, 저는 괜찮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메주를 띄움을 꺼냈을 때 약간 구수한, 구수한 아주 담백한 된장 끓였을 때 그 맛이 나는 구수한 맛이 나면은 된장은 메주 띄기는 아주 백 퍼센트 잘 됐다 생각하시면 되고, 저는 일월 오일날, 어, 이제 장을 담글 때 시간이 없으신 분은 장 담그는 시간 소금물 다 잡아놓고 바로, 바로 이거를, 어, 곰팡이를 닦아서 바로 물 안 비우고 넣어도, 어, 이게 변하질 않습니다. 왜냐면 바로 여기 물기에 소금물이 가서 밀착을 해주기 때문에 이게 바로 씻어서 넣으면 뭐 상하나 뭐 된장 이상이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바로 씻어서 넣으셔도 괜찮다고, 어, 말씀드리겠습니다.